뽀로로가 다슬기를 잡는 흥미진진한 영상, 낚시, 통발, 기포기 풀세트 리뷰를 통해 다슬기를 잡는 방법을 알아봅니다. 귀여운 뽀로로와 친구들의 활약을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뽀로로와 함께 즐거운 다슬기 잡기 놀이를 낚시 장비와 그물이 랜덤으로 도착해요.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육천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후지토키 에프피 이공공공 낚시 기포기로 싱싱한 물고기를 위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강력한 기포 발생으로 수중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 사만 육천 원의 낚시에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씨타임 원형 통발 블랙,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사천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튼튼하고 실용적인 통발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물고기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초대형 통발 세트로 즐거운 낚시 경험을 시작하세요. 넉넉한 크기, 튼튼한 십 미터 줄, 편리한 미끼 주머니까지 지금 바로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초강력 터보 기포기로 어항, 수조 어디든 신선한 공기를 무선 USB 충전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엘이디 타입으로 최대 열일곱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. 낚시에도 유용하며